어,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의 제가 보건대는 아직 딱 두 가지 지금 약점이 확 드러나요.
업무 보고 얘기를 좀 할게요. 이게 어, 이재명 대통령 스스로 평가하기를 뭐냐 하면 넷플릭스보다 더 재밌다. 되게 재밌게 보세요. 보세요?
뭐 거의 원맨쇼 아닙니까 요새?
음,
네. 어, 제가 보기에는 이건 뭐 그 과도한 자신감의 이 결과가 아닌가 싶은데 근거 없는 자신감은 언제나 논란이 될, 될 수밖에 없잖아요.
음, 음,
예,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뭐 행정 경험 많은 거 우리가 다 인정하죠.
음, 예.
성남시장 뭐 했고 뭐 경기지사도 했고.
뭐 아이디어도 많으세요, 그분이.
예, 그래서 뭐 행정 역-, 능력, 역량은 어느 정도 검증됐다.
음.
이건 뭐 온 국민이 다 아는 사실인데 이게 문제는 그 이제 본인의 인식이죠.
예.
그러니까 설령 자기가 그렇게 알더라도 그러니까 공무원들하고 뭐 아랫사람들하고 대화하는 과정에서 일부러 좀 모른 척 해줘야 될 때도 있습니다. 때로는.
음,
예. 그래서 경청하는 자세로 오히려 더 보이고. 어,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의 제가 보건대는 아직 딱 두 가지 지금 약점이 확 드러나요. 한 가지는 뭐냐면 좀 이죽거려요.
음. 그 비꼰다는 말씀이시죠?
네. 그렇죠.
예.
그러니까 상당히 좀 경박해 보여.
음,
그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자기가 다 알아.
음,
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게 그냥 진리다라는 생각을 갖는 거예요. 근데 아무리 많이 알더라도 사실 자기가 알고 있는 게 전부는 아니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제가 보건대는 그런 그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고 그게 어, 정답이다라는 그런 어떤 근거 없는 그런 자신감 내지 확신, 그게 작동하다 보니까 그 문제는 이제 그 다음에 연결돼서 자꾸 가르치려 드는 거죠.
음,
예. 그럼 가리, 이렇게 되면 공무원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냐 하면 그냥 입 딱 닫아요.
음,
입 딱 닫고 이제 복지부동 딱 하는 겁니다.
음,
그리고 속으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. 당신이 그렇게 잘났어? 그럼 당신이 다 해.
음. 그렇게 될 수도 있죠.
이렇게 돼요. 네. 그래서 사실은 정권 초기에 그런 약간 점령군적인 자세에 굉장히 경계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.
음,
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너무 지금 빨리 그쪽으로 지금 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상당히 좀 우려가 된다. 그리고 이재명의 적은 이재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거 아닌가 싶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한 말, 말 실수가 막 누적이 돼서 국민적인 공분을 유발을 하는, 그리고 정책도 오히려 더 실패가 더 많아지는 이런 상황이 지금 빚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.
음, 음.
네, 저도 두 가지 목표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첫 번째는 이게 기득권 교체를 꿈꾸고 있다. 아, 특히 이제 기득권 교체라고 하면 이 보수 세력 아닙니까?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된 사람이 그러니까 주요 타깃이 되는 거죠. 어, 이학재 인천공, 인천공항공사 사장도 마찬가지고.
그게 사실 급이 다른 두 사람인데 대통령하고 뭐 인천공항에서 둘이 논쟁을 벌인다는 사실 자체가 좀 그렇죠.
네, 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사람 임기가요, 내년 유월에 끝납니다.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.
음.
육 개월 남았어요. 어, 그런데 이제 물러나라는 거죠. 그러니까 보기 싫은 거예요, 당장. 어, 그런, 그리고 이제 무슨 얘기를 했냐면, 이게 그 공무원, 공직자는 상명하복이다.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인천공항 사장하고 대통령하고 이게 그 상명하복 관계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거기는 공기업이고, 그리고 이제 그 국토교통부의 관장 아래에 있는 공기업인 거죠. 그러니까 장관하고도 상명하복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되게 평등한 관계예요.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이를테면 이제 선출 권력 우위론, 여기에 기반해서 모든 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다 내 아래다. 그러니까 공무원이나 준공무원이나 공기업 사장이나 직원이나 내 아래다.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그 동북아재단 이사장, 그게 무슨 뭐 큰 집, 그 저기도 아니지 않습니까?
그분이 역사학자거든요.
예, 예, 그냥, 예, 예, 예.
서울대 역사학과 교, 비, 서양, 서양사학과 교수죠.
네, 그러니까 이제 그 이게 준정부 기관인 거예요. 그냥 조그만. 거기 그 사, 그 이사장을 물러나라고 이제 그 의도치 않게 환단고기 논란이 이제 벌어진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어, 이재명 대통령이 업무 보고를 굳이 공개한 거는 뭐냐면 이 사람들을 쫑크지기 위한 거예요. 쪽팔리게 해갖고 쫓아내려고. 이, 이걸 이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. 어, 이를테면 이제 칭찬이나 면박주기를 통해서 힘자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권력 표시. 그러니까 그 이제 왜 댕댕이 산책 두 분 시켜보셨어요? 아직 안 해보셨나요? 이게 댕댕이를 저 밖에 나가서 산책을 시키면 댕댕이가 하는 일이 있습니다. 여기저기 지려요. 여기저기 <laughs> 여기저기 지리면서 아, 아, 내, 나, 내가 이런 사람이야가 아니고 내가 이런 댕댕이야.
뭔 얘기를 하시려고 그러는
영역 표시.
예, 이런 이제 표시를 하거든요. 지금 대통령이 업무 보고를 통해서 곳곳에다가 지금 이게 권력 표시, 힘 자랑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영역 표시, 권력 표시.
이거는 제가 만든 말도 아니고 그 프리드리히 니체라는 사람이 이 그 권력의 의지에 이런 얘기를 썼어요. 칭찬은 권력 표시다. 근데 올해 그 우리나라를 강타해, 강타했던 그런 이제 그 문화 기류가 바로 니체입니다. 이게 위버멘시, 그 지드래곤의 노래 위버멘시도 있고요. 책에, 책 중에서 위버멘시라는 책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 넘어온 책인데 초역 니체의 말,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대유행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거기 보면 그 칭찬을 통해서 권력 표시를 하고 있다. 쉽게 말해서 힘자랑을 하고 있다. 정말 유치한 대통령인 거죠.